지금 어떤 상황이냐? 이런 것들을 한 두 개 조합을 해가지고 이 커다란 놈 한 놈을 이겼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논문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에러입니다. 갤럭시 언팩 행사도 이렇게 있었고, 그렇게 함에 따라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일단 그게 뭐냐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그 개념은 알겠는데 이거 어차피 챗지피티만큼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의문을 많이 가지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본 논문 중에서 어? 이거 이제 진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챗지피티급으로 말을 하는 모델이 나올 수 있겠는데? 싶은 논문이 있어서 깜짝 놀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 지피티의 기반이 됐던 그 Transformer라는 AI 모델을 설명했던 것이 Attention is all you need 라는 제목의 논문이었는데, 이번 거는 Blending is all you need, 섞기만 하면은 된다, 이런 의미인 거죠. 이게 놀라운 것이 육십억 개와 백삼십억 개에 있는 모델들을 두 개 잘 이렇게 blending해서 섞어 보니까 천칠백오십억 개가 넘는 챗지피티보다도 더 좋은 성능을 달성했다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좀 더 정리를 해보면서 이 논문에 대한 내용이 진짜 사실인지, 앞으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세상이 어떻게 펼쳐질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와 지금 챗지피티와 같은 서버용 에이아이의 차이점을 제가 한번 설명드렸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손전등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넣고 전원만 키면은 불이 켜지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나 불을 딱 켤 수가 있지만 불이 막 엄청나게 환하진 않죠. 그리고 여러 개 켤 수도 없잖아요. 요 하나에 대해서만 딱 할 수 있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 집에 저렇게 다양한 전구들이 있다 보면은 이 전선만 연결돼 있으면은 여러 개를 다 켤 수가 있잖아요. 훨씬 더 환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십니까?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바로 이 손전등 같은 거예요. 이 스마트폰과 같이 portable한 device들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하는데 특별한 연결이 필요 없어. 즉 커뮤니케이션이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통신이 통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device에 배터리만 있으면은 이 AI 관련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device에서 동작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다 보니 칩 사이즈의 한계가 있고 또 전력 소모에도 한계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나도 큰 모델, 지금 서버에 올리는 챗지피티나 지피티 포 같은 모델 이런 것들을 올리기는 쉽지가 않죠. 반면에 서버에서는 우리가 챗지피티 이렇게 뭐 텍스트를 쓰면은 그걸 쓴 게 서버로 갑니다. 서버로 가서 거기에서 막 돌아가지고 다시 통신을 통해서 우리 휴대폰으로 넘어오는 거죠. 이 전기도 마찬가지잖아요. 발전소에서부터 전선을 타고 와가지고 우리 집에 전압 전류 이렇게 딱 이렇게 되고 있어야지 전원이 흐르면서 불이 켜지듯이 다양한 모양의 전구들을 켜기 위해서는 저렇게 연결들이 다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요게 딱 비교가 될 수 있을 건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된다는 것은 결국 간단하지만 제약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파라미터 수의 제약이 있습니다. 실제로 엘엘엠 모델들을 잘 보면은 역대 엘엘엠들의 파라미터 수를 본 건데 요 사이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왔어요. 지피티 쓰리 삼 점 오만 하더라도 천칠백오십억 개였고 메가트론 튜링 팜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이제 오백 billion, 그러니까 오천억 개가 넘어가죠. 지피티 포는 얼마인지도 몰라요. 근데 지금 device에 넣을 수 있는 수준이 이 라마 큰 모델보다 더, 더 작은 모델이에요. 지금 십 billion, 그러니까 백억 개 정도 넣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애들은 얘네들보다도 훨씬 작은 모델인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구동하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충 후려쳐서 말씀드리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 울트라에 들어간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라는 이 에스오씨를 보면은 up to ten billion, 그러니까 백억 개까지 device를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나중에 윈도우즈 on 암으로 퀄컴이 내놓는 스냅드래곤 X 엘리트 요 칩 같은 경우에는 십삼 billion까지 지원합니다 라는 얘기까지 있죠. 좀 더 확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라마 투에 이제 칠 billion짜리, 칠십억 개짜리 이런 것들은 백삼십억 개보다 작으니까 돌아갈 수 있다 라고 보는 것이 되겠는데, 물론 이걸 단순히 소화한다 뿐만이 아니라 이 초당 토큰 수도 중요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당 토큰 수가 삼십 개니까 굉장히 빠른 편이죠. 이 작은 모델에서 빠르게 돌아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서는 일단 그러한 큰 모델을 가져서 돌릴 수 있을 만한 그러한 neural engine이 있는 것이냐, 엔피유가 있는 것이냐라는 것도 중요하고, 거기에서 이제 빠르게 돌려서 저렇게 토큰을 바로바로, 그러니까 토큰은 이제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러한 것들이 구동될 수 있도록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근데 아까 앞서 보셨다시피 이게 크기가 너무 작은 것만 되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지 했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 이러한 것들을 한 두 개 조합을 해가지고 이 커다란 놈 한 놈을 이겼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논문이. 그래서 이 논문입니다. Blending is all you need. 더 싸고 더 좋은 대안제, 뭐에 대해서? Trillion Parameters 엘엘엠. 그래서 케임브리지 대학과 유니버시티 컬리지 런던 요러고서 했네요. 뭐 자세히 볼 건 아니고 이 논문을 쭉 보시면은 뭔가 도면을 보면서 말씀드릴 게 별로 없는데, 일단 blending 방법 자체가 서로 다른 작은 이런 대화형 AI 모델들이 있잖아요. 여기서는 육 billion과 십삼 billion을 썼다라고 하는데 저렇게 작은 모델들 두 개의 그 답을 주는 거를 임의로 선택해가지고 생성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어요. 핵심 이 작은 애 둘이 명이서 서로 도와가면서 점차 더 좋은 답변을 만든다는 것에 있습니다. 느낌이 다른 것들을 합쳐가지고 더 큰 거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고요. 그러한 성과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여기 지금 engagement와 retention이라고 돼 있죠. Engagement, retention. 이게 engagement랑 retention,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이제 참여도랑 사용자 유지율, 요걸 얘기를 하는 건데, 여기 챗봇 같은 시스템에서 계속 이제 사용자가 이걸 유지를 하고 있느냐 아니면 참여도가 얼마나 되느냐라는 척도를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 거죠. 그렇게 해서 해봤는데 요거 두 개를 blending 한 거, 십삼, 육, 육을 blending 한 거가 챗지피티 삼 점 오보다 훨씬 높은 engagement와 훨씬 높은 retention을 가지고 있다. 개별은 훨씬 낮죠. 훨씬 낮은데 두 개 합치니까 훨씬 더 높다라는 결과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blending 알고리즘 보니까 먼저 모델을 일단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blending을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섞을 거냐 하는데 일단은 뭐 어떤 걸 할지를 고른 다음에 그리고 좀 unique한 애들끼리만 뽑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용자한테 어떤 봇 입력을 받겠죠. 그럼 그 받으면은 모든 AI 모델들이 일단은 다 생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대답하고 쟤는 저렇게 대답하고 이걸 다 갖고 온 다음에 그렇게 각각 생성된 거를 어떤 기준에 따라 일단 평가를 합니다. 점수를 매기는 거죠. 그래서 평가 과정을 통해 가지고 가장 적절한 게 뭐냐라고 다시 또 응답이 결정이 돼서 사용자한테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시스템이 사용자에게 피드백을 주고 이러한 데이터들이 어떻다 저떻다 이렇게 의견을 주면은 그거 자체로 또 다시 학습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저 작은 것에 있어서도 좋은 모델을 뽑아낼 수 있다. 이거 엄청난 발견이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 Stable Diffusion에서 나온 LoRA 모델 같은 것들도 소개드렸지만도 결국 큰 모델을 distillation 이렇게 좀 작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이제 튜닝을 하면서 low rank로 이렇게 점차 경량화를 만들어 갖고 쓰면은 아무래도 이게 scaling 효과 때문에 똑같은 숫자를 나타내던 거를 열 bit으로 표현하던 거를 뭐 네 bit으로밖에 표현 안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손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방식으로 서로 모델들끼리 서로 학습하면서 피드백을 준 거를 학습을 하면은 기존 모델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하면은 이 on-device 에이아이에서도 상당히 좋은 품질의 어떤 AI 서비스가 통신 없이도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또 한 번 뛰어넘는 결과이기 때문에 이게 아카이브에 있는 논문이지만 바로 정리해서 한번 공유를 해드려봤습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갤럭시 출시와 함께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 빠르게 발전이 되고 있고 AI 모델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이런 것들을 각자가 엔피유를 갖고 있기 때문에 AI 모델만 바꿔서 AI 서비스를 확장해서 돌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진짜 하루가 멀다 하고 AI 모델이 너무나도 빠르게 발전되기 때문에 이 지피티 쓰리, 지피티 포 뭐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도 우리가 진짜로 널리 쓸 수 있는 에이아이가 진짜 경량화 돼서 빠르게 퍼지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한번 요약해 보았습니다. 아직 아카이브에 있는 논문이긴 하지만 이렇게 신박하게 blending하는 방법으로 GPT 삼 점 오 수준의 우월한 AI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경량화 모델을 바라보니 정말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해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안될공학 에로였습니다.